TV 김재구입니다. 오늘요, 그 펠로시 의장 오셨는데, 야, 오늘 유승민, 김근식 이 두 분이 완전 대통령실 초토화시켰어요. 이럴 수가 있나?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군이 아군을 때립니까? 미국 국가의전서여 사무인 낸시 펠로시 미 연방 하원의장이 한국에 입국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첫 여름 휴가를 이유로 펠로시 의장과 만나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런 가운데 정치권에서 여당이 윤 대통령의 결정을 비판하고 야당은 이번 결정을 옹호하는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민주당이 대통령을 옹호하고 여당의 정치꾼들은 대통령을 초토화시킵니다. 대통령실을. 유승민 전 국민의힘 의원이 오늘 페이스북에다가 총질을 해대고 있어요. 동맹국인 미 의회 1인자 워싱턴 권력에서는 사실상 2인자가 방한을 했는데 대통령을 만나지 않는다고 이게 말이 되느냐? 우리나라 대통령, 대통령실 정말 웃긴다. 정말로. 대통령이 하원 의장을 만나라. 왜 안 만나느냐? 이렇게 막 억압을 해요. 아니, 이 사람이 뭐야? 상왕이야? 그러면서 대학로 연극을 보고 뒤풀이까지 한다? 대통령이? 미 의회 대표를 만나지 않는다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게? 어? 한미동맹을 강조했던 새 정부 초반부터 오락가락 외교는 우리 국가 이익에 아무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막 오늘 막 총질을 대통령실에 막 패대기 쳐가지고 대통령실 초토화 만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제 우리 윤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와 함께 대학로 소극장에서 연극을 관람하고 뒤풀이를 통해 가지고 연극계 의견을 청취한 사실을 꼬집어서 아주 싸잡아서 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제 연극 휴가 중이에요. 이 연극도요, 업무를 본 겁니다. 우리 저 대한민국 연극계 너무 소외됐다. 이런 거 좀 청취하고 의견 수렴하고 이래서 정책에 이걸 넣을 겁니다. 이것도 하나의 업무를 본 거예요. 언제? 휴가 중에도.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막 심하게 대통령실, 윤 대통령, 김건희 여사까지 싸잡아서 그냥 폭탄을 발사합니까? 어느 폭탄을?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아니, 유승민 이 양반 왜 이래? 내가 이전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이준석이와 유승민 그리고 그 이핵관들이 5년 후에 유승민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다.
정확한 팩트 같아, 내가 볼 때는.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 그런데 여기에 또 이해관계로 분류가 되는 김근식 이분이 뭐라고 또 얘기를 하냐면 휴가 기간에 왔더라도 다 만나는 게 김근식 자신이 볼 때 일반적인 외교 관례와 관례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건 아니지 않나? 이렇게 말해요. 김근식 경남대 교수. 지금 현재 이 사람이 국민의힘 비전전략실장을 맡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윤 대통령이 펠로시 의장을 만나지 않는 것을 우회적으로 비판을 하고 나섰는데, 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유독 유승민, 김근식 이 두 분이 같은 맥락에서 대통령을 비판합니다. 아니, 대통령을 옹호해주기도 그러니까 대통령을 옹호하지 않을 망정 이런 느닷없는 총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실 초토화 만들어놔. 옛날에 그 이명박 전 대통령 2008년 7월 취임 후에 여름 휴가를 보내면서 세이크 나세르 당시 쿠웨이트 총리가 면담 요청에 휴가 기간을 일주일에서 닷새로 줄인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세이크 나세르 쿠웨이트 총리가 면담을 요청한 겁니다. 이번에는요, 미국에서 또 우리 그 펠로시 의장 측에서 절대 공항에 나오지도 말고 이번에는 우리가 안 만나는 게 낫겠습니다. 이렇게 연락을 받은 거야. 그것도 모르고 막 까불어. 아니, 지금 야권에서 이런 말을 해요. 이게 이제 거꾸로, 거꾸로 가고 있어. 펠로시 의장 순방으로 동북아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윤 대통령이 직접 만나지 않는 것이 중국을 자극하지 않을 적절한 행보라고 말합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그런데 우리 아군이 이렇게 삽질을 어마어마하게 해요. 김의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썼더라고. 펠로시를 만나는 것은 아주 미국과 중국 갈등에 섭을 지고 불길에 뛰어드는 것이다. 우리 윤 대통령님이 안 만나셨는데 나 김의겸이가 윤석열 대통령을 칭찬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이렇게 쓴다니까. 김의겸 삽질 잘하는 애. 그리고 저 문재인 정부 때 국립외교원장을 지낸 김준형 한동대 교수가 뭐라고 하느냐. 이거 아주 완전히 친문파입니다. 대만 문제 때문에 고민하다가 안 만나는 걸로 생각이 된다. 그리고 안 만나는 게 결과적으로 낫다고 생각을 한다. 정말 이번에 대통령 잘 하셨다. 이렇게 말해요. 친문파가. 박홍근 원내대표, 윤 대통령이 휴가 중이라 안 만난다고 했다가 다시 만난다고 조율 중이라고 하더니 또 만날 일이 없다고 번복을 했다. 아마추어 같고 창피하지만 잘하신 것 같다. 대통령실은 보세요. 윤 대통령 펠로시 의장을 만나지 않기로 한 것과 관련해 가지고 중국의 압박도 없었고 미국 측의 하계 휴가라는 점으로 양해를 구했고 미국도 충분히 이해한다는 입장을 우리에게 보내줬다. 펠로시 의장 방한의 중요성과 의의는 인정하지만 대한민국 대통령이 휴가까지 희생하면서 만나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얘기다. 이렇게 대통령실에서 말을 했는데 <clears throat> 중요한 거는 이게요. 오늘 윤 대통령님하고 펠로시 의장하고 통화를 해서 잘 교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최영범 홍보수석비서관은 오늘 오후에 기자들을 만나요. 그래가지고 펠로시 하원 의장 방한 관련한 것들을 한미 양국 간의 사전에 충분히 협의가 된 사항이고, 윤 대통령이 그 펠로시 하원 의장과 전화 통화를 예정한데 대해서도 최 수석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요 동맹국 의회 수장이 방한한 만큼 면담은 어렵더라도 전화로 인사를 주고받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의견이 오후에 이제 의견이 와서 오후에 전화로 서로 조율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통화에서는 그 펠로시 의장의 아시아 순방 방한을 환영하고 양국 동맹 관계를 더욱 긴밀히 강화하고 발전시키자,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다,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더라고요. 중요한 건 펠로시 하원의장 방한하신 거 이거 의전 소홀한 게 아니고 확인해 보니까 그 국회 의전팀이 영접을 나가려고 했었는데 미국 측이 너무 늦은 시간에 더군다나 공군 기지에 도착한 점을 감안해 가지고 영접을 나오지 말라고 사전에 연락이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회 안전팀이 공항 영접까지는 나가지 않고 서로 양측 양해가 조율되고 또 펠로시 측근에서 나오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안 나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해요. 그리고 펠로시 의장이 한국 방문할 시각이 윤 대통령이 서울 대학로에서 연극을 관람한 게 부적절한 행보라는 그런 정치적 해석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왜냐? 우리가 미국 의회에 경시할 이유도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동맹국의 요인이 왔는데 홀대하거나 경시할 이유가 우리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영화 구경하고 있니? 이렇게 싸잡아서 말하는 것은 이게 유승민이가 한 얘기잖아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리고 대통령은 어제 오후에 대학로에서 연극을 관람하고 경제난 코로나 장기화 이런 거, 그리고 우리 예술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거를 논의한 거야. 그리고 어제야. 오늘이 아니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대통령이 연극이 어제 저녁에 펠로시 의장 도착하시기 한참 전에 보고 나왔는데 그걸 가지고 그 시간대라고 우기는 게 말이 됩니까? 에이그 참. 에이. 그리고 일정이 잡힌 거잖아요. 그 밀정을 바로 어제 잡았겠습니까? 휴가 전에 다 잡아놓은 거, 동선을 잡아놓은 거지? 에이, 대통령이 무슨 동네 이장이에요? 그리고 우리 의전 지침에 외국 행정부 요인이 방한할 경우에는 당연히 외교부가 방한하는 분의 비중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 그리고 정관, 차관, 의전장들이 공항 영접을 나가는 규정이 정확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회 인사의 경우에는 일종의 파트너인 우리 국회가 의전을 맡는 것이 관례이고 당연한 일이에요. 제가 이전 시간에도 국회에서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쨌든 이게 참 어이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든다. 그리고 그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대통령실에 대한 비판 메시지를 내는 것 이거 있잖아요.
또라이들의 행진입니다. 당내 사정이 여러모로 복잡하니까 여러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정치 활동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이준석이 적절치 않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저 펠로시 의장님 한국에 방문하시니까 야당 인사들은 대통령님 참 잘하셨습니다 하는데 여당 전 국회의원, 현재 여당의 큰 직책을 맡고 있는 이런 분들이 대통령을 또 대통령실을 그렇게 폭파합니까? 좀 정신 차리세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 에휴, 펠로시 의장님 오셔가지고 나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 또 지지율 때문에 큰일 났구나 했더니 전부 다 사전 조율해가지고 저 펠로시 의장님 측에서 대통령님도 이번에는 그렇게 굳이 중요한 일이 아니니까 안 만나고 뭐 국회의장 만나고 또 뭐 저 원내대표 여당 원내대표가 참석 같이 했으니까 대통령에게 전부 다 전달되기 때문에 그리 뭐 하시면 된다. 그리고 먼저 사전에 말씀하신 거야. 그리고 미국 측과 사전에 통화해가지고 다 정리 끝내놓은 거야. 근데 그것도 알지도 못하는 유승민, 김근식 이런 분들이 그렇게 하는 건 말이 되나요? 웃기는 거지. 야당 의원들도 이번에 제가 저 윤 대통령님한테 이렇게 고맙다고 얘기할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김의겸? 이런 얘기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앞을 못 내다 본다는 거야. 이런 사람들이. 특히 유승민. 그냥 이준석에 대해서 노심초사 잘못될까봐 거기에만 목숨을 걸고 있는 거지. 근데 이준석이는 왜 여기에 대해서 대꾸 안 했어? 어? 그냥 대통령 비난하는데 일등 공신이? 이게 느닷없는 행동을 한다는 거야. 바로 이 사람들이 정치꾼이야. 저도 민주당 때리고 싶어요. 그런데 자꾸만 아군이 삽질을 하는데 민주당 때릴 시간이 없어. 나도 죽겠어. 아주 화나. 라고 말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